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어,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기억하고 꾸준히 나와서 고맙다. 에, 오늘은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한 절 말씀 할아버지가 읽을게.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어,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시가 하나 있어. 어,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의 옛날 작자 미상의 시야. 작자가 누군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어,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어, 사랑이라는 제목의 시야. 겨울철 따스한 볕을 님에게 드리고저, 봄 미나리 살진 맛을 님에게 보내고저, 님께야 부족한 것 있으랴만 늘 못 잊어 하노라. 참 따뜻하고 아름다운 시지, 그지? 사랑하는 마음을 그렇게 잘 표현할 수가 없어. 옛날에는 지금처럼 난방이 잘 안 되잖아. 겨울 얼마나 춥니? 근데 겨울에 따스한 햇빛만 봐도, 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볕을 보내면 좋겠다. 자기가 그 따뜻한 볕을 쬐는 것보다 그 따뜻한 볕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보내고 싶어 하고, 요즘 뭐 겨울에도 채소 먹고 뭐 과일도 먹고 그런 시대지만 옛날엔 그러지 못했거든. 그렇지? 채소나 과일은 그게 나올 때나 먹을 수 있었으니까, 어, 늘 겨울이면은 좀 그런 신선한 채소나 과일이 그 늘 그리웠지. 근데 그런 봄에 미나리 이렇게 상큼한 맛, 산뜻한 채소를 보면, 아, 이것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내면 좋은데, 그런 어떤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담은 아주 아름다운 시라고 얘기할 수 있어. 사람은 보통 자기 욕심이 많지. 그 욕심 때문에 또 죄를 짓잖아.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른다 하는 말씀이 있거든. 그래서 다 그 욕심 때문에 문제인데, 욕심을 이겨내는 힘이 딱 하나 있어. 그게 뭔지 아니? 사랑이야. 사랑하면 자기 욕심이 없어져. 옛날 가난하고 어려웠을 때, 어, 엄마 아빠들은, 어, 자기가 먹을 것을 먹지 않고 아이들 먹이고 그랬잖아. 그건 지금 부모도 마찬가지지. 자기가 먹는 것보다 자기 자식이 먹는 걸 더 좋아하니까. 그게 사랑이야. 근데 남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지. 내 거야, 내 거야 하고 싸우는데, 사랑하면 그런 욕심이 없어져서 사랑처럼 순수하고 아름다운 마음은 아마 없을 거야. 그리고 사랑에는 말도 못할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어.
어, 그 동물들도 마찬가지야. 약한 동물들도 다른 무슨 뭐 맹수나 이런 게 오면 다 도망가지만 새끼가 있으면 도망가지 않아. 자기가 죽는 한이 있어도 새끼를 지키려고 하거든. 그래서 사랑은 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위험한 거야. 누구를 사랑하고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바뀌어지거든. 어, 사랑할 때 좋은 것, 아름다운 것, 훌륭한 것, 그것을 사랑하면 그 사람이 복을 받게 되겠지. 근데 잘못하면, 잘못하면 좋지 못한 것을 사랑, 뭐, 좋지 못한 것을 사랑할 수도 있어. 나쁜 사람, 정직하지 못한 사람, 그런데 외모에만 반해가지고, 어, 사랑하게 되면 큰일이 나는 거야. 사랑하는 감정에 빠지면 그 다음엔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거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의 종이 되고 그 사람 때문에 그 인생도 나쁜 사람이 되고 악해지게 되거든. 그래서, 어, 부모들이 너희들 저거 할 때 연애할 때 조심하라 그러는 거거든. 누구를 사귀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은 어렸을 때는 특히 뭐 나이 들어도 마찬가지야. 어디에 사랑을 느끼는가 하면 그 사람의 사람됨, 사람의 인격, 훌륭함, 거기에 에, 매력을 느끼기 전에 외모에 먼저 빠지게 돼 있거든. 그냥 예쁘고 잘생기고, 어, 화려해 보이고 경력이 좋아 보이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지만 사람은 사람의 외모를 본다 하는 말이 있거든. 외모만 보고 덜컥 사랑에 빠졌어. 근데 사랑에 빠지면 그 다음엔 엄청난 힘이 작용하거든. 그렇게 되면 그 인생은 망쳐지는 거야. 한용운이라고 하는 옛날 시인이 있었어. 그 옛날 우리 할아버지 교과서에는 나왔었는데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다. 복종이라고 하는 시야. 한용운이라고 하는 시인이 쓴 복종. 사람들은 자유를 좋아한다지만 나는 복종을 좋아하여요. 그런 구절이 나와. 사람들은 다 자유를 좋아하지. 근데 자기는 복종을 더 좋아한대. 그게 뭔지 아니? 사랑에 빠졌다는 뜻이거든. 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종하고 싶어요. 이건데 그 복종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이면 그 사람에게 복종하면 그게 복이 되지. 그런데 좋지 못한 나쁜 사람, 옳지 못한 것을 사랑하게 돼서 거기에 복종하게 되면 같이 악한 사람이 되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나쁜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니? 그래서 사랑은 굉장히 중요하고 사랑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랑은 늘 조심해야 돼.
그래서 늘 기도해야 돼. 하나님, 정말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평생 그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를 늘 할 필요가 있어. 할아버지가 아들 셋을 기르면서 어렸을 때 늘 했던 기도가 있어. 하나님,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또 좋은 스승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배필 만나게 해주세요. 사람을 만나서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 그래서 그런 만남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너희들도 그런 기도를 하면서 자랐으면 좋겠다. 그런데 어, 사랑하면 가장 좋을 사람이 누구냐? 좋을 분이 하나님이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과 사랑에 빠진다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복종하고 싶어진다면, 하나님 말씀하세요. 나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살고 싶어요. 이렇게 된다면 그게 얼마나 복된 사람, 삶을 살겠니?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랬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거거든. 하나님 좋아하는 거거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래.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나 계명을 좋아하게 되거든. 그래서 계명을 잘 지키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계명대로 말씀대로 살다 보면 훌륭한 사람이 되잖아. 그리고 말씀대로 살다 보면 삶의 환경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딨니? 그래서 그런 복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사는가 하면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하리로다. 너무 감사하고 좋아서 밤낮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산다는 거야. 울면서 불평하면서 분내면서 그러고 사는 게 아니라 입에 노래가 달려있는 거야. 너무 기분이 좋아서, 삶이 좋아서. 근데 누구를 찬양하나? 하나님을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그런데 오늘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계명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서 날마다 영원토록 하나님 찬송함이 그치지 않는 그 복 받고 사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친구, 또 좋은 선생님, 그리고 좋은 배필 만나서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복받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사람들은 자유를 좋아한다지만 나는 복종이 좋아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예요. 그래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함이 그치지 않는 그 복받고 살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너희들 사랑을 놓고 기도해야 돼. 어, 좋지 못한 사람 겉에 겉모습만 보고 사랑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큰일이거든. 그래서 정말 좋은 사람, 정말 훌륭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좋은 친구, 좋은 배필, 좋은 스승을 만나서 어, 지혜로운 삶, 복된 삶, 영원히 찬송할 만한 삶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우리 내일 또 보자. 아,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